잠시만요.
노동자 잘못이야.
왜 사람을
호텔 이렇게 영업이 잘 되는데 왜
저희 7차 교섭 사측을 대표해서 나온 오세인 사장 아무런 안도 가져오지 않았고, 그래서 7차 교섭 이후에 지명관이 직접 나와서 교섭하자라고 저희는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그 요구를 하고 있는 20일째 되는 아침 임대업소에서 음식이 올라가고 있는 걸 봤습니다.
저희는 적어도 임대업체 들어온 데 대해서 굉장히 서운하고 기분 나쁘지만 그럼에도 저희는 선 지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넘지 마세요. 임대업체에서 하세요. 모든 행사. 이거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 진짜로. 이건 회사하고 우리하고 결판을 칠 테니까 중간에서 우리하고 그쪽하고 싸움하게 만들지 마세요. 모르고 그거 하셨으면 저희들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저희는 이곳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식사까지 신청하셨으면 1층에서 하세요.
여기 세종호텔 업장이지 당신 업장이냐고.
계약서 다 쓰고 해서 올라와서
봅시다, 그러면.
여기 당신 업장 아니잖아요.
나가주세요.
아니, 당신들은 노동자가 아니잖아 이제.
불법을 떠나서 왜 이렇게 되느냐.
노동자 아니잖아. 노동자 아니잖아.
3층 연회장이라는 이 장소는 제가 일하던 일터고 옛날 호텔에서 다 하던 일들을 외주업체에게 다 하게끔 만들고 노동자들이 일자리가 없다라고 사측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것이어서 몇 번에 걸쳐서 얘기 드렸습니다. 임대업체 들어올 때도 남의 밖으로 차고 들어온 건데 적어도 우리는 서운하지만 임대업체로 들어왔으니까 대신 이렇게 3층 연회장까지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가 들어갈 일자리를 완전히 차단하고 막는 부도덕한 행위다. 우리가 들어갈 일자리이기 때문에 임대한 업장에서만 영업해달라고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나가세요, 그러니까.
왜?
나가주세요. 일단 나가주세요. 안 하잖아요, 세팅을.
우리 입장에 대해서 우리 사측은 고려하세요. 우리가 교섭할 때도 그렇고.
일단 나가주세요.
안 한다고 얘기했잖아.
일단 나가주세요.
그에 대해 말을 책임을 져야지.
아, 우리는 안 해요. 우리가 안 해. 우리가 왜
임대를 내준 게 한 거지.
안 한다고 빨리 나가세요.
임대를
여러분들 지금 3층에서 세종호텔에 입점해 있는 그 미가공 식당 업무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미가공
그리고 세종호텔 측에서
그리고 산별 노조 당연히 노동조
임대업소 조리실에 있어야 돼. 주방복을 입은 남자가 음식을 손에 들고 옵니다. 뷔페 세팅하는 플레이팅하는 접시 그렇게 들고 다니지 않습니다. 식당 카트에 실어서 운반합니다. 그 사람들이 겹겹으로 쌓여있는 경찰 들고 나오도록 경찰 방치했습니다. 그 사람 우리 앞에 와서 신체 접촉도 없었는데 음식 쏟아 부었습니다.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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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세요.
아니, 행사하는데
내려가세요. 여기 문 닫았습니다. 당신들 임대한 업장에서 일하세요.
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와, 진짜.
아니, 방금
일부러 넘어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배우하셔도 되겠어, 배우하셔도.
이가공 식당 업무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 번에 걸쳐 퇴거 요청에도 불구하고 퇴거 취하고 있습니다.
곧바로 남대문 경찰서는 방송을 켜고 퇴거불응을 고지했습니다. 그리고 체포작전이 시작됐습니다.
손대지 마세요. 저랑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은 영업지역인 로컬 주변에 지속적으로 업무를 방해하고 있고 퇴거 요청에도 불구하고 퇴거 취하고 있습니다.
가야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손대지 말아주세요. 지금 아니에요. 저 현행범 아니에요. 손대지 말아주세요. 손대지 말아주세요! 야! 손대지 말라고! 남성 경찰 빼세요.
경찰들 자랑스럽겠어. 어? 세종호텔하고 이가공하고 경찰하고 완전히 다 짜고 친. 야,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5년째 거리에서 싸우는 사람들 영업 안 한다고 해고해놓고 권리금은 배우 투입시켜가지고 어? 당신들도 다 봤잖아. 당신들도 다 봤잖아.
잠시만요. 노동자 잘못이야. 왜 사람을 호텔 이렇게 영업이 잘 되는데 왜 일로 오세요. 하냐고. 경찰은 왜?
왜? 안에서 받아주세요, 안에서. 왜 내려가요?
공공에서 내려온 지 이제 300일,
왜 내려가요? 뒤로 나오세요.
밀리잖아, 잠깐만.
왜 내려가냐고.
제 뒤로 가세요.
왜 공권력은 해고자들 노동자한테만 이렇게 왜?
왜 사람을 데려갑니까?
하냐고. 예, 개자식들아, 너희들 주변의 노동자들 절대로 해고 못 당하게 해라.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저희 물을 빼고 계세요?
왜 나가주세요!
잠깐만요.
나가주세요!
잠깐만요.
불법이다!
저희 물을, 저희 물입니다. 저희 물입니다.
나가주세요!
저희 물입니다.
나가주세요!
여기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나가주세요!
세종호텔은 지금 당장 정리해고 철회해야 됩니다. 경찰은 공격을 중단하십시오. 이재명 정부에서 강제로 노동자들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노동 존중입니까?
이재명 후보 시절 민주노총에서 만났습니다. 세종호텔 고공상황 수첩에 받아 적었고 제 이름 적어갖고 제 번호 따갔습니다. 김영훈 장관 여기 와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노사의 문제는 교섭을 통해서 해결하지 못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교섭이 열렸습니다. 그 두 사람 세종호텔 지부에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을지로위원회 고진수 지부장을 설득해서 내려오게만 하면 최상의 안을 이끌어내겠다고 했습니다. 고진수 동지가 고공을 해제한 이후로 그들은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어제 조사하는 과정에서도 들었습니다. 남대문 파출소에서 8시부터 대기했다고 여경이 말했습니다. 명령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경찰이 세종호텔 지부의 조합원과 연대 시민들을 연행하려고 모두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만 얘기하고 뒤로는 공권력을 동원해 해고자들과 시민들을 폭력적으로 연행해 갔습니다. 저는 윤석열과 무슨 차이가 있나 생각이 듭니다. 노조 사무실 출입 방해하는 건 불법입니다. 당신들 뭐 근거로 노조 사무실 출입을 방해해요?
대표 나오라 그러세요.
어제도 집행인데 왜 막아요?
뭐 하는 거야 지금?
노조법상에.
들어가시면 안 돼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노조 사무실 가는
안 돼요. 해고자 왜 안 돼요?
노조 사무실 가는 거라고요.
해고자 왜 안 됩니다.
잠깐만요.
그러니까
현재 오늘 이 노조 여기 노조 지부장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있습니다. 거기에 제출할 탄원서예요. 위에서 정리하고 있습니다. 막는 거예요.
사측이랑 얘기하시 누구랑 얘기해요?
노동조합 사무실에 노조 업무 보러 가는데 왜 사측하고 얘기해야 되냐고요. 아니 말해보세요.
출입 권한에 대해서 사측에서 말씀하시는데 왜 경찰한테 방향을 트시냐고요?
당연히 권한이 있죠. 왜냐하면 법원에서도 노동조합 출입 사무실에서 이미 판결이 있는 거예요.
그럼 말씀을 직원하고 나누세요 그러면.
노동조합 사무실에 노조 업무 보러 가는 것은 너무나 정당합니다. 법원에서 심지어 회사 쪽에 유리하게 나온 가처분 판결에서도 노조 사무실에 대해서는 다 보장해줘야 돼요.
고소하세요.
법원 판결문 로비에 써있거든요. 거기 보세요. 거기.
왜 비키게 해줘야 되는데? 왜?
야, 진짜 기가 막힌다.
왜 비키게 해줘야 되는데?
비켜요.
당신 뭔데요?
비켜요.
뭔데요?
비켜요.
싫어요.
비켜요.
싫어요.
씨, 재밌어요? 한번 말씀 한번 하실래요? 우리가 부당하지 않았지? 이 해고가 정당하다면 와서 말 좀 해봐! 너가 얘기할래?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안 나서다라는 거야. 알잖아. 우리가 왜 쫓겨났는지. 양심이 말하잖아. 안 잘리고 싶어서 그렇게 해서 잘 보이면 안 잘려? 아직도 사람 많다고 자른대잖아! 거기 있으면서도 그렇게 불안하면서 어떻게 살아? 나와서 물 주고 나무에 물 주고 그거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하니까 하는 거 알아? 아는데 최소한 경찰이나 오세인 밑에서 협조는 하지 말라는 얘기야.
네, 이재명 정부의 1호 강제 연행인데요. 연행되었다고 해서 국가폭력 당했다고 해서 연대 그만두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강고한 연대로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시장 들어가기 전까지 핸드폰 사용하면서 동지들의 연대와 지지의 말씀 많이 받습니다. 그런 것들 보면서 많이 힘이 났고요. 이런 강제 연행, 폭력 연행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게 끝까지 연대하면서 끝까지 싸우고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함께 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동지들도 함께 해주실 거죠?
억울했지만 연행될 줄 몰랐지만 연행됐고 저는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열정적으로 다해서 또 연대를 하겠습니다. 투쟁!
다른 동지들도 전부 전원 석방을 함께 기다리면서 다시 투쟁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투쟁!
밖에서 다들 열심히 도와주신 덕분에 일찍 나오게 됐고요. 굉장히 건강하게 그리고 아픈 곳 없이 잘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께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변함없는 연대로 함께하겠습니다. <laughs> 투쟁!
아이고, <laughs> 그러니까 너무 고생하셨어요. 우리 코이 동지가 살아남아서 이걸 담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안 나올 뻔했다. <laughs>
아, 저희 빵동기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동방동지.
올라가나요?
아유, 우리 수민 동지. 우리 당근 동지 잘 지켜줘서 고맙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쭉.
<laughs> 아유, 목사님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이건 뭐지? <laughs> 아유, 목사님.
딸기요.
네.
아, 하고 알아야지.
오, 딸기. <laughs>
나도. 끝까지, 끝까지.
사측은 지금 사업장 영업을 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노동자들을 해고했고, 객실에서 오래 일했던 민주노조 조합원들을 정리해고 직전에 지금 사업장으로 전환 배치시키고 보란듯이 민주노조 조합원들만 콕 찍어서 해고했는데도 불구하고 노동위원회와 재판부 3심은 사측의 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그렇게 4년이 지나고 5년째 들어섰습니다. 멀쩡하게 일하던 정규직들 하청으로 바꾸고 그리고 장사하지 않겠다고 문까지 걸어두고는 그렇게 해고자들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회사는 그 임대업체에게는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도 해고자들에게는 단 한 틈의 자리조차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정리해고는 노동조합을 밀어내고 민주노조를 파괴하기 위한 작업이었다는 것이 명확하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는 할 게 없다라고 합니다. 법으로 끝난 싸움 4년 넘게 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싸움 의미가 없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네, 일터로 돌아가기 위한 투쟁 동지들과 함께 끝까지 해내겠습니다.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돌아간다!
끝까지 투쟁해서 반드시 돌아간다! 반드시 돌아간다!
여기 왔다! 호텔 꼬라지가 이게 뭐고 에라 이 자식들아!
내가 왔다! 고티스가 왔다!
자, 우리 빨리 복직하고 같이 영업하자! 네!